부장님은 왜 퇴근을 하지 않는 걸까요? 우리에게 강조하듯 책임감과 애사심이 투철한 것일까요? 회사의 청춘을 바친 부장님은 일로서 도파민 자극을 받을 일이 적어졌습니다. 직장 생활에 매진하다 보니 가정에서 점점 배제되기 시작했고 어느 순간 자신의 존재감을 잃어버렸습니다. 늦는다고 타박하던 아내도 이제는 남편을 귀찮아하고 아이들의 훈육에 관여하려 하면 당신이 애들에 대해 얼마나 알아? 라며 무시당하기 일쑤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아빠가 집에 있다는 것이 껄끄러운 분위기가 된 거죠. 뇌는 이런 상황을 배제와 무의미로 인식합니다. 세로토닌은 나는 이 관계 안에 소중한 존재다라고 느낄 때 분비되는 감정 안정 호르몬입니다. 부장님의 세로토닌과 옥시토신이 서서히 떨어지면 이 관계성 호르몬을 얻을 곳을 찾습니다. 그곳은 바로 회사입니다. 퇴근 시간 직원에게 업무를 지정하고 직원이 이거 어떻게 하죠? 묻고 누군가가 보고서를 들고 오고 야심 있는 부하 직원이 아첨을 합니다. 회의실에서 자신의 눈치를 보며 인정을 바랄 때 그때서야 도파민과 세로토닌, 옥시토신이 다시 균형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나는 사회에 빠져선 안 되는 존재이다. 나는 아직 할 일이 있다. 이 정서적 인정이 세로토닌을 회복시키고 그 감정이 사무실에서만 충족된다면 당연히 퇴근은 늦어지고 집보다 사무실이 더 편한 공간이 되는 것이죠. 부장님의 호르몬 균형은 맞춰지는 반면 직원들의 호르몬은 스트레스 대응 호르몬인 코르티졸로 범벅이 될 것입니다. 부장님의 애사심은 직원들의 퇴사심을 부추기죠. 어쨌거나 부장님은 가정에서 단절된 아빠로 있기보다는 조직에서 연결된 보스로 남고 싶었던 것입니다.